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해양방송 CCTV입니다. 오늘 오전 일부 충북과 경북내륙에 폭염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체감온도가 33도 이상 오르는 곳이 있겠고요. 내일은 더 더워질 전망입니다. 반면 바다 상황은 안정적인 모습입니다. 대조기가 진행되면서 서해안과 남해안은 만조시 바닷물의 높이가 높겠고요. 다만 해무가 약간 끼겠습니다. 또 내일부터 제주도 남쪽 먼바다는 강한 바람이 예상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평택 당진항의 해무 관측소 CCTV 보시면요. 수평선은 거의 보이지 않은 채로 해무가 짙은 상태입니다. 아침까지 경기와 충남 서해안에는 가시거리가 1km 미만의 안개가 끼겠는데요. 평택 당진항 역시 오후까지 약 78% 낄 것으로 보여 시야 확보에 더욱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울산항은 날씨도 맑고 해무 없이 깨끗한 모습입니다. 오늘 하루 물결과 바람 모두 안정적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조위관측소 CCTV는 여수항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남해안에는 대조기의 영향으로 오늘까지 만조시 바닷물의 높이가 높겠는데요. 다행히 물결도 고요하고 수평선도 선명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조석 정보입니다. 인천에서는 오전 6시 29분경과 오후 6시 39분경에 고조가 나타나겠습니다. 대조기가 마무리되고 있지만 여전히 침수 주의 지역은 남아 있습니다. 인천과 마산, 성산포의 저지대에 계신 분들께서는 사전에 침수 가능 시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천수만에서는 새벽에 최강유속이 이미 한 번 일어났습니다. 해상활동이 활발히 이루어지는 시간대에는 오후 2시 26분경에 북북서 방향으로 물살이 가장 빠르겠는데요. 이때 속도는 2.8노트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CCTV였습니다.